안녕하세요, 돼지저금통입니다. 돼지 꿀꿀이 저금통이에요. 꿀꿀. 여러분, 이번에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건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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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엇이냐? 제가 바로 워머신! 워머신은 이제 녀석이가 나쁜 녀석 저거. 워머신은 바로 150 로벅스를 주고서야 구입을 할 수 있는 건데 제가 구입을 해왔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좀 가다. 워머신 출동! 빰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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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바바바바바바. 뭐 머리 기관총 달리고 코냐 뺑 주정팡. 와, 기관총 쏜다. 와, 양손에서. 오, 기관총. 오, 여러분 보이세요? 워머신은 노래 딴 거, 잠깐만, 노래 딴 거 들어보자. 노래도 제가 몇 개 갖고 왔거든요. 아니야, 이거 아니야. 뭔가 좀 신나는 뜬뜬뜬뜬뜬뜬뜬뜬뜬 간다. 나를 때렸던 녀석 누구냐? 이 녀석인 것 같은데. 빰. Super hero landing 워머신. 아, 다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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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왜 안 맞냐? 왜 안 맞지? 데미지가 안 들어간대. 와, 양손 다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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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저거 이거다 이거다. 다다다다다다다다다. 아, 소리 되게 크잖아 이거. 아다다다다 붙어다다다다다다. 왜 안 맞아? 이거 왜 안 맞지? 데미지가 안 들어가요. 워머신 따발총 데미지가 왜 안 들어가지? <laughs> 따발총 데미지가 왜 이렇게 약하지? 되게 약해. 부셔버렸다. <laughs> 갑옷을 부실 수 있구만. 아, 갑옷이 부서진 다음에 데미지가 들어가는구만. 아, 다다다다다다다다. 쌍권총, 쓰리권총, 트리플 권총. 다다다다다다. 워머신, 내가 바로 워머신이다. 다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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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빰 빰 빰 빰 빠밤. 오, 잘 어울린다. 아이언맨이랑 잘 어울린다. 두두두두두다다다다다. 아, 갑옷이었잖아. 그냥 이 녀석이야, 이 녀석. 아까 나 공격한 녀석. 잡아라, 이 녀석 잡아라. 어딜 가려고. 못 간다. 아, 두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넌 고장났다. 넌 고장났다. 아, 도망갔네. 쫓아, 쫓아. 날면서 공격해. 그렇지, 난 날면서 공격할 수 있다고. 우와, 워머신. 말 그대로 워머신, 전쟁 기계라는 뜻이거든요. 전쟁의 기계가 되어버렸다. 다다다다다다다다. 어디 갔냐? 거기 있는 거 아니야? 어디 갔어? 녀석이 이거 그래서 없어졌는데 여기가 아닌데? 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우와, 쓰리관총 투구 부셔버리고 빵! <laughs> 아, 맞다. 그리고 추가로요, 제가요 여러분들에게 핸드폰에서 어떻게 조작을 하는지 다시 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분리를 해요. 빡! <laughs> 울었어? 울어? 알았어. 그만 괴롭힐게. <laughs> 자, 이렇게 창고에서 피그가 갇혀 있었어요. 그런데 피그는 사실 아이언맨이었던 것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했느냐? 근데 모바일로는 QERT 버튼을 못 누르잖아요. 그래서 채팅창에다가 SENDSUIT를 치면은 자비스 슈트를 보내줘. 빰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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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푹! 아이언맨으로 변신을 할 수 있다. 하지만 저는 이제 아이언맨을 할 게 아닙니다. 왜냐? 저는 이제 그걸 해야 되거든요. 그걸 해야 돼요. 뭘 해야 되느냐? 일단 높이 올라갑니다. 높이 올라가가지고 봐봐요. 자비스가 아닌가? 워머신은? 아, 슈트를 보내줘! 빰빰. 저기서 날라온다! 평평평평. 창캉 창캉. 저컹 저컹. 저컹 저컹 저컹. 드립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laughs> 자, 이렇게 해가지고 <laughs> 저는 워머신이 되어버렸던 것이었고요. Super hero landing! 아, 멋있게 착지해야죠. 멋있게 착지! 아, 멋있게 착지 어떻게 하지? 가만히 가만히 있어봐. 위로 올라와. 여기서 착지! 빡! 무시 무시 무시슴! <laughs> 멋있어 멋있어. 이거 부셔버려. 슈트 부셔버려. 팔 하나가 안 갔네? 도도도도도도. 어떻습니까 여러분? 이 머신은 워머신이 무려 로벅스 150 로벅스. 여러분들은 너무 비싸기 때문에 보는 걸로만 만족을 하셔도 충분한 것이고요. 빡! 착지. <laughs> 뜬 뜬 뜬 뜨든 뜬 뜬 뜬 뜬 뜨든 워머신이 세상을 정복한다.
날아가가지고 다른 악당들을 처치한다. 아이언맨 슈트를 입고 있는 다른 나쁜 악당들을 처치한다. 어디 갔냐? 아까 그 녀석 없애버려야 되는데. 얘도 없애버린다. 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 나는 에너지파를 쏘지 않는다. 아, 나는 주먹으로 때린다. 하지만 주먹으로 때려도 소용없다. 나는 엄청난 워머신이기 때문이다. 도도도도도. 아니, 머리가 튀어나왔다. 갑옷이 튀어나왔다. 나를 때리고 있다. 하지만 괜찮다. 나는 굉장히 튼튼하기 때문이다. 우와, 잘 가라 지구야. 이 녀석이다. 이 녀석. 이 녀석 없애야 돼. 저 녀석 없애야 돼. 이거 없애야 돼. 공격해! 공격해! 으아! 빠! Yes! <laughs> 삑! <laughs> 워머신에는 귀여운 피그가 들어있었습니다. 예! <laughs> 자, 이렇게 해가지고 아이언맨 슈트 워머신 한번 해봤는데요. 어떻게 재밌게 보셨는지 모르겠네요. 무려 150 로벅스를 사용해가지고 구입을 한 거라서 여러분들은 이제 로벅스가 없잖아요. 구입을 하기가 힘들 거예요. 그래서 그래도 기본적으로 쓸 수 있는 슈트가 무려 4개나 있기 때문에 그걸로 재밌게 즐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워머신 슈트는 좋긴 한데 사실 멋은 그냥 기본 슈트가 더 멋있어요. 보여드릴게요. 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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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뚠. 간다! T 버튼으로 날라오는 삼각형 모양의 아이언맨 슈트. 저번에 이것도 못 보여드렸거든요. 빰빰 빰 삥. 하지만 안에는 귀여운 피그가 들어있었다. 빰빰빰. 저거는 뭐야? 저것도 워머신 아니야? 쫓아가보자. 어디 갔어? 워머신 어디 갔어? 워머신 대 워머신으로 싸워봐야 되는 건데 아닌가? 빵! 이렇게 가슴에서 R을 누르면은 가슴에서 빔이 나가고요. 키보드로는 뭘 눌러야 나간지 모르겠대요. 뽕! <laughs> 으아, 빵! 이렇게 멋있는 빙! 아이언맨이 될 수가 있다는 거. 멋있다. 멋있어. 너무 멋있다. <laughs> 재밌게 플레이했고요. 새로운 캐릭터 워머신 보여드렸습니다. 그럼 저는 이만 물러가도록 할게요. 안녕. <laughs> 안녕. 귀여운 피그가 들어있었습니다. 안녕. 안녕 안녕. <laughs> 뿅.